우리는 흔히 외모를 단순한 겉모습으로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하지만 외모는 그 이상의 역할을 한다. 단순한 꾸밈을 넘어 내면을 드러내는 도구이며 타인과 나를 연결하는 첫 번째 다리가 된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외모에서 풍기는 분위기나 작은 차이가 삶의 방향과 결과를 크게 바꿀 수 있다. 그렇다면 나이가 들수록 귀티가 나는 사람들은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을까? 오늘은 귀티나는 외모를 만드는 5가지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한다. 표정과 태도가 외모를 결정한다. 외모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이목구비나 옷차림이 아니다. 사람에게 가장 강렬한 인상을 남기는 것은 바로 표정과 태도다. 아무리 멋지게 꾸몄어도 굳은 표정과 차가운 태도를 보이면 매력이 반감된다. 반면 따뜻한 미소를 짓는 사람은 더 친근하고 긍정적인 인상을 남긴다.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는 말처럼 미소는 타인과의 관계에서 강력한 무기가 된다. 또한 자세와 걸음걸이도 외모의 일부다. 구부정한 자세보다는 허리를 곧게 펴고 시선을 정면으로 두고 걸을 때 자신감과 우아함이 자연스럽게 풍긴다. 작은 변화지만 꾸준히 신경 쓰면 점점 몸이 기억하게 된다. 외모는 단순히 꾸미는 것이 아니라 어떤 태도를 지니고 살아가느냐에 따라 결정된다. 외모는 자신을 존중하는 첫 번째 약속이다. 내면이 중요하다는 말을 많이 하지만 그 내면을 잘 표현하기 위해서는 외모 또한 적절히 가꿔야 한다. 첫인상은 외모에서 시작되기 때문이다. 꼭 예쁘고 잘생긴 외모를 말하는 것이 아니다. 단정한 옷차림, 깔끔한 헤어스타일, 건강한 피부는 그 사람이 자기 자신을 얼마나 존중하는지를 보여준다. 반대로 전혀 관리되지 않은 모습은 나는 나를 대충 대합니다라는 신호로 비칠 수도 있다. 아침에 옷을 고르고 머리를 손질하고 거울 앞에서 미소를 지어보는 작은 행동들이 쌓이면 자존감과 자기애도 함께 올라간다. 타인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작은 약속을 지켜보자. 나만의 스타일은 곧 나의 정체성이다. 나이가 들수록 중요한 것은 유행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나만의 스타일을 찾는 것이다. 스타일이란 단순한 패션이 아니라 나라는 사람을 표현하는 방법이다. 내가 좋아하는 색, 평소 생활 패턴, 직업적 환경 등을 고려해 자신만의 스타일을 구축해보자.
예를 들어 활동량이 많은 사람이라면 편안하면서도 깔끔한 옷차림이 어울릴 수 있고, 공식적인 자리에서 자주 만남을 갖는 사람이라면 세련된 포인트가 들어간 스타일이 적절할 수 있다. 또한 걸음걸이, 말투, 자세까지도 스타일의 일부다. 바른 자세와 차분한 목소리, 적당한 손짓 하나만으로도 사람들에게 귀티나는 인상을 남길 수 있다. 진짜 멋은 타인의 기준이 아니라 나만의 개성을 찾는 데서 나온다. 외모는 내면 건강의 거울이다. 외모와 건강, 그리고 마음가짐은 절대 떼어놓을 수 없는 관계다. 쉽게 피곤해 보이는 얼굴, 거친 피부, 힘없는 자세는 단순한 관리 부족이 아니라 내 몸과 마음의 상태를 그대로 반영하는 신호다. 외모를 가꾸는 것은 단순한 미용이 아니라 몸과 마음을 돌보는 과정이 되어야 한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균형 잡힌 식사를 하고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것만으로도 얼굴에 생기가 돈다. 자외선 차단을 철저히 하고 물을 충분히 마시며 과음과 흡연을 줄이는 기본적인 습관만으로도 피부와 몸의 컨디션이 달라진다. 건강한 내면에서 뿜어져 나오는 에너지가 결국 귀티나는 외모의 바탕이 된다. 즐겁게 사는 삶이 외모를 빛낸다. 아무리 좋은 화장품을 바르고 비싼 옷을 입어도 삶에 즐거움이 없는 사람은 금방 티가 난다. 얼굴에서 생기가 없고 눈빛이 흐려지기 때문이다. 반대로 일상에서 작은 기쁨을 찾아 즐기는 사람은 표정부터 다르다. 좋아하는 음악을 듣고 소소한 취미를 즐기고 하늘을 올려다보며 계절을 느끼는 것만으로도 삶의 활력이 생긴다. 굳이 특별한 일이 없어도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발견하고 즐기다 보면 미소가 많아지고 말투가 부드러워지고 행동에도 여유가 생긴다. 이 모든 것들이 모여 결국 귀티나는 분위기를 만들어낸다. 결국 진정한 외모의 매력은 단순한 꾸밈이 아니라 내면이 얼마나 행복하고 충만한지를 보여주는 결정체다. 정리하자면 표정과 태도가 외모를 결정한다. 외모는 자신을 존중하는 첫 번째 약속이다. 나만의 스타일은 곧 나의 정체성이다. 외모는 내면 건강의 거울이다. 즐겁게 사는 삶이 외모를 빛낸다. 나이가 들수록 외모는 단순한 꾸밈을 넘어 나를 표현하는 중요한 요소가 된다. 오늘 소개한 5가지 외모 습관을 통해 단순히 잘 꾸미는 것이 아니라 진짜 나다운 멋을 만들어가길 바랍니다. 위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시간 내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